안녕하세요. 미별리의 새로운 멤버, 네, 새로운 멤버, 별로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할 것은 드럼 필이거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근데 저는 별로 안 배워가지고 거기까지밖에 모르지만, 네, 일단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미별리 별빛인데요. 지금 카메라 언니가 없어서 제가 카메라 언니를 맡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 별빛. 당장 드럼채 갖고 와. Come on, baby.
자,
Come on, baby.
일단 제가 별로에게 드럼채를 건네겠습니다.
아, 어떻게 빨리. 아니지. 별로가 드럼채를 획득하셨습니다.
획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근데 진짜 전 진짜 신기한 게,
안녕하세요는 뭐 안녕하세요야.
제가 안녕하세요를 하고 말했네요. 내가 어차피 끊어서 하는 거니까, 끊어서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었고, 어쩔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신기한 게 여기는 연하고 여기는 진해요. 일단 잡는 부분 두 개, 두 손가락을 여기 딱 글자 끝날 때 딱 짚고 거기 이렇게 감싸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움직이십니다. 그리고 맨 처음엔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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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고, 두 번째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배운 게 세 번째가, 아, 생각났다! 라고 할 줄 알았죠? 네. 뭐였냐면요. 있잖아요. 제가 뭐 기억났어요. 네, 이겁니다. 따다따, 따다다. 그리고 피리는 아닌데요. 이게 치는 앞에 걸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1 and 2 and 3 and 4 and 그리고 따다둥. 은 아니죠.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죠. 아, 제가 방금 전에 그렇긴 했지만. 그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거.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 그 다음은 오늘 진짜 배웠어. 오늘 배웠어요. 오늘 배운 겁니다. 잘 들어요. 오늘이 2016년 9월 4일! 네, 9월 4일. 9월 4일인가요?
네네네.
아, 9월 4일이군요.
일요일.
아, 네, 9월 4일 일요일. 아, 제가 날짜를 별로 안 보거든요. 네, 9월 4일. 네, 9월 4일.
잘 좀 생각하세요.
일요일이거든요. 잘 좀 생각해. 아, 저도 잘 생각해야 되고, 시청자들도 보면 잘 생각해야 <laughs> 네네네.
시청사? 좀 혀가 많이 꼬이셨네요.
근데, 그 다음 해보겠습니다. 따, 따다다다 따다다다 두두두두두두두두. 끝. 다른 거와 달리 이걸 안 칩니다. 따다, 그때 따다다다 따다다다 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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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이렇게 안 칩니다. 이걸 안 칩니다. 이렇게 안 치십니다. 이거 치시는 분도 없겠죠? 아, 제가 9월 8일에 9월 4일이니까 일주일이 지나면 11일이니까 9월 11일, 9월 11일에 드럼 또 배울 거거든요. 근데 피리 뭐 배울 줄 몰라요. 또 다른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거 있을까요? 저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 더 많이 알겠죠? 근데 그리고 네, 이상으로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슉! I'm magic. 슉! 그럼 제가 없어졌습니다. 삐초스. 감사합니다.
네, 미별리의 별로가 첫 개인 채널을 했어요. 잘 봐주시고요. 릴리, 미리미리, 그 다음에 저 별빛, 별로, 미르의 개인 채널 많이 많이 봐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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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녕 맞나요?
디디, 디.
잠깐만, 이거 지금 드럼채로 안녕. 이 손가락이네.
안녕.
안녕. 김치.